겠다. 땡겨 땡겨 땡겨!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대구탕?
좋아요. 쟤네 둘이 지금 난리 났어.
어지러워서. 어지러워가지고. 우와. 아이고, 우리 애기들 어떡해? 뭐 이런 경우 처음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서픽 추천 조합 가이드. 먹고 싶은 메뉴 뒤에 서픽만 붙인다. pulled pork 바비큐 서픽이야. 빵, 치즈, 야채, 소스 잘 골라줄 거다. 끝. 세상 맛있는 주문 서픽.
나아질 기미가 안 보인다고? 천만의 말씀. 끝날 기미가 안 보인다고? 천만의 앰플. 효과가 눈에 보이니까. 감히 넘볼 수 있을까? 문제 피부에 제약을 걸다. 이지듀.
많이 피곤한가 봐.
맨날 피곤해?
피로를 피할 수 없다면 아로나민 골드 경험해보세요. 먹은 날과 안 먹은 날의 차이.
우리도 아로나민 주세요.
MG새마을금고 보험이 궁금하다면 큰 도시부터 작은 마을까지 우리 땅 어디서든 만나보세요. 보험이 필요한 모든 곳에서 MG가 함께하겠습니다. 고객 속으로 MG새마을금고 보험.
어? 여드름 흉터.
여드름 흉터 더 짙어지기 전에 빠를수록 바를수록 약으로 노스카나로.
3중 복합 성분이 흉터를 깨끗하게.
빠를수록 바를수록 노스카나.
빠른 화력은 기본. 요리 매연까지 잡는 건 기술.
오, 공기가 다르네.
새로운 주방 시스템의 탄생.
나비엔 매직. 가스레인지도 나비엔 매직.
삶의 질이 높아졌달까?
애들 손길 걱정 없으니까.
그래서 창호는 휴그린을 추천합니다. 금호석유화학이 만든 창, 작품, 휴그린.
자외선 차단. 이제 입으세요. 그냥 바람막이로 막을 수 없던 자외선. 선재켓으로 가볍게 이긴다. K2.
첨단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첨단의 뜻은 물체의 뾰족한 끝. 그건 DN이 가장 잘하는 일입니다. 금속을 0.001mm까지 가공하는 뾰족함으로 첨단 산업의 미래를 바꾸고 보이지 않는 진동까지 제어하는 뾰족함으로 모빌리티의 진화를 이뤄내니까. 첨단 기술의 시대, DN이 이끌어갑니다. DN.
Life with 쿠진. 사소한 것을 사소하지 않게. 다른 생각 주식회사 쿠진.
알레그라와 함께라면 재채기를 멈출 수 있어요. 졸릴 걱정도 덜하죠. 효과는 빠르게, 졸음 걱정은 가볍게. 알레르기엔 알레그라. 디즈니 백살공주 극장에서 만나요.
딸, 축 처지지 말고 몸도 좀 생각해. 말로는 다 할 수 없는 가족을 위한 마음. 이제 세라젬이 나설 차례. 우리 가족 척추관리 의료기기 세라젬으로 집에서 쉽게. 세라젬.
자동차 보험 만기라면 DB다이렉트 만날 기회. DB다이렉트는 안전운전에 걸음수까지 할인되는 특약이 있으니까 만기라면 DB다이렉트 자동차 보험.
Be slick. Slick.
마음도 걸음도 가벼울 때 우리는 이렇게 말해요. 랄랄라 라이트 스텝. 압도적 가벼움으로 라이트하게. 343 라이트 스텝. 랄랄라 블랙야크. 체력 좀 키워볼까?
했는데 체력이 필요하네.
시작하자. 트리플러스 오메가3 이뮨 우먼. 세노비스의 최신 영양과학으로 체력과 정상적인 면역 기능의 차이를.
자동차 보험 만기라면 DB다이렉트 만날 기회. DB다이렉트는 안전운전에 걸음수까지 할인되는 특약이 있으니까 만기라면 DB다이렉트 자동차 보험.
세탁 후 색바램 블랙엔
퍼울하세요. 퍼울의 리뉴 기술로 색바램의 원인인 보풀을 제거해 세탁할수록 블랙이 되살아난다.
새 옷인가요?
아니, 퍼울했죠. 어두운 옷에 퍼울다크.
자동차에 관해선 모르는 게 없대.
해외 인테리어 트렌드까지 완전 전문가.
그 독한 선배?
아니, AI 구독한 선배. 해외 매거진을 AI가 번역해주고 추천도 해줘요.
그럼 혹시...
맞아요, KT. AI 구독은 KT, KT는 AI. KT AI 모아진 구독.
AI는 KT,
KT는 AI, AI는 KT, KT는 AI. KT.
Life with 쿠진. 사소한 것을 사소하지 않게. 다른 생각 주식회사 쿠진.
너 기름 너무 먹는 거 아니냐?
어쩔 건데?
기름 먹는 엔진 때 불스 원샷으로 잡는다. 변비의 샷, 불스 원샷.
기억해 모든 약속.
설레던 첫 만남처럼 언제라도 나 여기 있을게.
이제 만남과 모험의 세상으로. 마비노기 모바일 지금 다운로드.
통증에 맞는 약 찾을 필요 없이
끌까? 게보린이 스마트하게 해결합니다.
한 알로 스마트하게 당신의 통증을 해결하러 게보린이 찾아갑니다. 게보린. 늘어나고 싶다. 늘어나고 싶다. 늘어지자 핫하게 치필링 핫. 곧버 속쭉 치필링 핫. 치킨은 쭉 먹.
뉴 다우니. 건조기를 사용하면 섬유유연제 향기가 사라진다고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건조기 사용 후에도 향이 오래오래. 그래서 있는 순간까지 다우니 7일간 피어나는 향수. 다우니.
보험에서의 케어는 달라야 한다. 미래를 예측하고 일생을 책임져야 하기에 악사 케어. 더 세심해야 한다. 더 충분해야 한다. 때론 더 과감해야 한다. 평범한 일상부터 만일의 위험까지 글로벌 보험 전문가 악사가 당신의 모든 순간을 케어합니다. 악사.
신선하게 100% 서울우유.
건강한 A2 플러스
서울우유. 언제나 서울우유.
누구나 서울우유.
서울우유. 바다 위에 맛권의 채채석한 파도 소리 가락에 춤을 실어 전주밤을 물들여 고요한 서원의 길 야치에 숨쉬는 성벽 너머로 흐르는 고창의 옛 노래. K문화수도 전북특별자치도 K문화수도 전북특별자치도.
이 소리는 당신을 부르는 남원의 소리. 수천 년을 빚어온 남원의 소리. 맛있는 남원의 소리. 이 소리는 축제를 여는 남원의 소리. 전통을 이어 미래를 꿈꾸는, 그렇게 모두가 행복한 우리는 지금 남원의 소리를 만나러 갑니다. 2025 남원 춘향제.
넥스트. 이어서 김창옥쇼3가 방송됩니다. 넘버원 K 컨텐츠 채널 즐거움엔 tvN.
땡겨, 땡겨, 땡겨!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대구탕?
좋아요. 쟤네 둘이 지금 난리 났어.
어지러워서. 어지러워가지고. 우와. 아이고, 우리 애기들 어떡해? 너 이런 경우 처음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그렇게 해서 의사 할 수 있겠어?
나 의사 하고 싶어.
선생님, 제가 잘 가르치겠습니다. 잘못한 게 있으면 저한테 바로 말씀해 주세요. 제가 혼내겠습니다.
1년차 선생님, 정신 똑바로 차리셔.
쟁이쟁이 고집쟁이들입니다. 라이머 K 김예원! 라이머!
이건 왈가왈부하죠. 흐름을 들었고요.
가사를 들으라고.
저 아니면 여기 못 끌고 왔어요.
저는 저처럼 고집을 안 부린 사람이 있나? 고집분들 닥쳐! 이럴 거야?
아, 죄송해요.
사람 불러놓고? 노래를 해요.
솔직히 잘 안 들려요 지금.
아이, 그거 빼요 그러면.
저거 스카프 벗겨.
나 안 해. 놀토 나이스.
핑 아이언.
차.
최근 4년간 최다 우승 기록 중.
차차. 차차차.
올해도 더 강력해진 아이언들로 우승이 이어진다.
핑 아이언으로 그린에 차.
그린에 차. 차차차.
핑 아이언.
Imagine more. 금융이 노벨 과학상을 수상할 순 없을까? 다른 행성의 지점을 열고 가장 힙한 트렌드가 될 순 없을까? 경계와 한계를 넘는 금융의 새로운 시작. Imagine more. IM 금융그룹.
맛있는 김치엔 밥. 맛있는 치킨엔 밥. 당진의 나루쌀 유빈이 쌀도 나왔어요.
신선하게 나 100% 서울우유.
건강한 A2 플러스
서울우유. 우유를 좋아하던 나도
우유가 불편하던 너에게도
언제나 서울우유.
누구나 서울우유.
맛있다.
서울우유. 서울우유.
한돈의 능력 어디까지? 단백질 3대 육류 중 1위. BBC 선정 슈퍼푸드 돼지기름. 초고속 신선 유통으로 맛도 영양도 더 완벽하게. 한기 없는 능력 국산 돼지고기 한돈.
대한민국 활동력의 시대, 호르반이 온다. 체력, 지구력, 회복력을 넘어 동물성 3종 세트의 힘으로.
활동력 호르반이면 돼. 활동력에 반하다. 호르반 한림제약.
핑 아이언.
차!
최근 4년간 최다 우승 기록 중.
차차! 차차차!
올해도 더 강력해진 아이언들로 우승이 이어진다.
핑 아이언으로 그린에 차.
그린에 차! 차차차!
핑 아이언.
피곤해. 약국?
피로를 피할 수 없다면 아로나민 골드. 약이니까 다르지! 먹은 날과 안 먹은 날의 차이.
나도 아로나민 주세요.
대한민국 사장님들의 바람,
노란 우산이
이뤄집니다.
세금 이제는 걱정 없어요.
노력한 만큼 더 꼼꼼히 챙기길.
더 안전하고 이자도 쌓여서 든든해요.
해가 갈수록 더 든든해지길.
너무 막막했는데 덕분에 버틸 수 있었죠.
위기에도 더 힘이 되길. 더 오래, 더 든든하게.
사장님 곁에 언제나.
사장님의 든든한 안전자산.
노란 우산 쓰세요.
프로시 넣고 프로시 넣자. 피부에 섬유에 닿으니까 자극 없이 빼고 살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식물이 잘해. 이제 섬유유연제.
몽베스트, 상받은 물맛, 투명함, 균형감, 부드러운 목 넘김까지 모두 인정받아야 상받은 물맛. Taste best. 몽베스트.
페브리즈 찐템인 거 아세요? 우리 애들 신발에도 뿌리고요. 청바지 자주 못 빨잖아요. 커튼에도 소파 정리 후에도 이렇게 페브리즈로 상쾌해졌죠? 강력 탈취로 냄새 리셋. 페브리즈.
4월, 5월 자동차 보험 만기라면 DB 다이렉트 만날 기회. DB 다이렉트는 4년 연속 보험료가 가벼워졌으니까 만기라면 지금이 기회. DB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
전신을 각각 움직여 깊숙한 곳까지 마사지하는 건 아무나 할 수 없다. 전신을 더 움직여서 더 깊숙하게. We move.
헬스케어 로봇 바디프렌드.
메디컬 파라오.
메디컬 파라오는 목, 허리, 추간판 탈출증 치료를 위해 견인하는 정형용 견인장치이자 요추와 골반 주변 근육을 정위치로 교정하는 정형용 교정장치입니다.
메디컬 파라오.
피로회복 비타민 B, 비맥스 골드의 시선이 파. 활성형 비타민 B1을 2종으로, 비맥스 메타의 무릎을 타. B1 함량을 더, B12도 활성형으로 더, 비맥스 메타 B의 입이 떡 했는데 활성형 비타민 5종을 고함량으로 비맥스 제트. 피로회복 제대로 제트로. 설명은 약사님께.
Bridget.
Bridget.
Bridget Jones. 누군가의 아내.
Hello, old friend.
누군가의 엄마가 아닌 다시 나.
What happens now?
Bridget Jones. It's time to live.
브리짓 존스의 일기 New Chapter 4월 16일 대개봉.
삶의 질이 높아졌달까?
답답했던 view가 확 트였죠.
그래서 창호는 휴그린을 추천합니다. 금호석유화학이 만든 창, 작품, 휴그린.
나아질 기미가 안 보인다고? 천만의 말씀. 끝날 기미가 안 보인다고? 천만의 앰플. 효과가 눈에 보이니까. 감히 넘볼 수 있을까? 문제 피부에 제약을 걸다. 이지듀.
피카츄로 배틀하고 싶은데.
언니가 알려줄까?
정말요?
시작한다. 피카츄의 에너지를 붙이고.
아, 에너지를 붙일 수 있구나. 두드리지한테 공격받았어요. 에너지가 3개여도 안 될 것 같아요. 어떡하죠?
괜찮아. 이렇게 하면 돼. 레드로 데미지 20 추가. 10만 볼트 공격.
너무 재밌다. 이번엔 언니랑 배틀해볼래요.
누구나 쉽게 즐기는 배틀. 포켓몬 카드 게임 포켓.
복권 한 장, 기부 한 장. 복권 한 장, 기부 한 장. 복권 한 장, 기부 한 장. 이렇게 작은 기부들이 모이면 기쁘다. 아이들의 꿈으로, 따뜻한 보금자리로, 이웃들의 희망으로, 한 장 한 장의 기부가 큰 기쁨으로, 쉽고 행복한 기부, 바로 복권입니다. 복권으로 함께 모두를 이롭게. 기획재정부 복권위원회.
Slick. 그럼 계속 그렇게 사시든가요. 특허받은 얇은 날로 얼굴을 살리는 요즘 면도. Boys be slick. Slick.
생각해봐. 우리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는지. 눈 뜨자마자 달리기 시작하고 틈틈이 생각도 키우고 예쁘게 마음도 가꾸죠. 가끔은 낯선 곳으로 점프!
바빠도 지구의 건강까지 챙기는 우리잖아. 그렇다면 치킨도 건강하게 맛있게. 웰니스 라이프의 마지막 한 조각. 동물복지 자담치킨.
피카츄로 배틀하고 싶은데.
언니가 알려줄까? 시작한다. 피카츄의 에너지를 붙이고.
두드리지한테 공격받았어요.
괜찮아. 레드로 데미지 20 추가하고 10만 볼트 공격!
너무 재밌다. 포켓몬 카드 게임 포켓.
인생은 계속해서 모양을 바꿉니다. 아이에서 어른이 되고
현주야.
서로 다른 인생을 만나고 가족이 되고 또 다른 세상을 향해 계속해서 나아가죠. 그때마다 현대해상도 함께 영역을 넓힙니다. 당신의 어떤 인생도 감싸주는 마음 넓은 보험이 될 수 있도록 마음이 합니다. 현대해상.
샤크. 가벼우니까 수시로 꺼내서 한 번에 깔끔한 마무리까지. 샤크 에보파워 시스템 네오.
So what you're asking me is, how would I direct a Porsche ad? Okay. Everything you'd expect from Porsche, and a few things you'd never imagine.
막내 생일이네. 레시피 추천해줘. 생일 축하해.
파스요? 쓰긴 쓰는데.
예민한 피부라 못 써요. 아, 간지러워.
아파서 붙이는데.
파스가 아프면 어떡해요?
뗄 때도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
효과는 빠르고 피부에도
피부에도 괜찮은 파스 없나요?
신신파스 플렉스. 에게 피부 자극엔 세심하게.
안 아픈 파스 있죠?
네, 신신파스 고밀착 하이드.
뗄 때도 안 아팠어.
없나요?
신신파스 플렉스.
피부 자극엔 세심하게.
안 아픈 파스 있죠?
네, 신신파스 플렉스 시리즈.
땡겨 땡겨 땡겨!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대구탕?
좋아요. 쟤네 둘이 지금 난리 났어.
어지러워서. 어지러워가지고. 우와. 아이고 우리 애기들 어떡해? 너 이런 경우 처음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TTTVN. 아는 것을 새롭게 tvN 스토리.
15.